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웃 고추밭입니다. 올해 내병계 품종을 심으셔서 고추를 아주 많이 땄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 고추가 좀 덜 열렸으면 구월 한 말쯤에 이제 고추를 잘라서 지금쯤 고추나무가 다 말라가지고 고추 열린 게 이제 약 올른 것이 이제 빨갛게 붉었을 텐데, 고추가 너무 잘 되고 고추가 또 많이 열리고 그래서 그동안에 잘라지를 않고 어저께, 그러니까 시월 이십일 날 지금 전지가위로다가 이제, 이제 이 고추를 잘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지가위로 이제 잘라 가지고 지금 이제 잘라졌는데, 지금 보시면 고추가 그 저까지에서도 막 이렇게 지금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서리가 언제 올지는 모르겠는데 앞으로도 뭐 요즘 비가 온다는 소리는 없습니다. 만약에 이제 서리가 빨리 와서 영하로 떨어지면 이 고추가 얼어서 이제 소용이 없는데, 앞으로도 날씨가 좀 한 십 일 이상, 한 십오 일 정도 이제 서리가 안 오고 좀 날씨가 따뜻하면 이 파란 고추들이 약이 오른 거는 이렇게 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고추를 뽑을 때는 구월 말에 뽑던 시월 초순경이 자르던 뽑던 일단은 끈을 끊지 말고 이렇게 뽑으시던지 이렇게 뽑으시던지 이렇게 뽑으시던지 이렇게 잘라, 자르시면 이 햇빛에 이 고추나무가 빨리 시들고 또 이제 사이사이로 바람이 잘 들어가고, 들어가고 일조량이 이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추가 예, 잘 붉게 됩니다. 절대 끈을 자르시지 말고 이렇게 밑둥아리만 잘라서 이렇게 해놓게 되면 이 고추나무도 빨리 마르고 또 고추가 약 올라온 것이 빨리 붉으니까 참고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고추밭은 엄청 많이는 안 심어도 한 여덟 고랑 정도를 심었는데 내병계 품종을 심어 가지고 지금까지도 탄저병 하나 안 걸리고 아주 고추를 잘 땄습니다. 고춧가루 맛도 굉장히 달면서 매운 거는 이제 보통 매운 강도인데, 아주 되게 매운 걸 원하시면 예, 청양고추 한 근이고 두 근이고 섞어서 빠시면 예, 고춧가루 맛이 더 좋겠습니다. 지금이 어제 시월 이십일일 날 잘랐는데도 고추잎이 바이러스 하나 안 걸리고 아주 두껍고 아주 좋습니다. 모든 고추는 이파리가 좋아야 고추가 쪽쪽 곧고 많이 열리고 다수확을 할 수 있지, 이파리가 노랗고 쪼글거리고 이파리가 얇으면 다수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두도 이 삼갈래로 잘 세워가지고 고추가 한, 하나도 뭉치지도 않고 아주 적당한 간격으로 통풍이 잘 돼서 아주 좋습니다. 단지 좀 아쉽다면 이 고추 이랑 사이가 조금 음, 한 십 센티미터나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더 넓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좀 아쉽지 아주 완벽하게 농사를 아주 잘 지셨습니다. 오늘은 이웃의 고추 농사를 잘 져가지고 전번에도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어제 고추를 전지갑으로 다 잘랐기 때문에 이제 남은 여기 열린 고추가 이제 얼마나 날씨가 따뜻해서 붉을런지는 모르지만 원래는 이게 고추가 안 됐으면은 구월 말쯤에 잘랐으면은 지금 고추나무도 다 마르고, 예, 고추도 이제 약 올른 것이 이제, 이제 지금 다 붉어졌을 텐데 고추가 늦게까지 더 따는 바람에 어제서야 고추나무를 전지갑으로 잘랐습니다. 지금 이제 다 시들어 있는데 이제 앞으로 며칠 동안에 날씨만 따뜻하면 또 마지막 약 올른 것이 이제 고추를 딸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